어머!
상품으로는 마법쟁이 아바타 세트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.
이거 무기 뭐야! 너무 내 취향이야!
로어리를 영웅 성장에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아, 나 진짜 저거 내일 당장 산다, 진짜로.
그리고
어머, 이 색감 진짜 누가 만들었어? 개짜치다. 아니, 어쩜 이런 분홍색을 만들 수가 있지? 아니, 어머. 아니, 색감이 왜 이래? 아, 이거 파워레인저야? 아니, 매지컬 인챈터라는 예쁜 이름을 가지고 어떻게 이따...
효굴효굴.
네, 그 로스트아크 무엇이 문제인가? 네, 이어서 피로도 얘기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레이드를 더 피로하게 만드는 원인들은 무엇인지, 어떤 심리적 부담이라든가 뭐 스트레스는 어디서 좀 많이 오는지, 그동안 저희가 레이드 제작 기조를 좀 고수해왔던 고집도 조금은 내려놓고 좀 더 확실하게 변화하는 어떤 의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으로 개인당 일 회 부활 기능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에?
네, 지금은 숙면팟이라든가 숙제팟에서 실수로 죽은 사람은 미안한 마음, 그리고 응원하는 것밖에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고, 살아남은 나머지 사람들은 죽은 사람 몫까지 좀 팀을 짜내야 되는 실정인데, 부활 기능을 추가를 해서 그래도 한 번의 실수 정도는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려보면 좀 어떨까 싶고요.
한 번 부활을 가능하게 하겠다고?
뭐 일 회 부활 기능 같은 경우는 일단 카제로스 레이드 서막부터 삼막까지 노멀과 하드 난이도에 우선 적용해 볼 예정이고요.
오.
네, 전멸 기능 부활하실 수 없고요. 개인이 실수로 사망했을 때에만 딱 일 회 부활 가능하도록 하면은 뭐 이런 부활 기능의 추가로 피로도도 완화되고 난이도 부담도 함께 좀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전멸기는 부활할 수 없고.
네, 이어서 엔드 컨텐츠 난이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뭘 많이 가지고 오셨네.
결과적으로 뭐 깊이 있는 플레이를 원하시는 숙련자는 하드 난이도를, 또 좀 부담 없이 즐기고자 하는 라이트 유저분들은 노멀 난이도를, 그리고 도전적인 난이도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어떤 그런 선발대 분들은 최상위 난이도를, 그리고 게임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 초심자분들은 싱글 모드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엔드 컨텐츠 난이도를 좀 더 세분화하고 난이도의 특징도 좀 더 명확하게 구분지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이어서 성장에 대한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또 종막대 계승 예상하신 분들 많던데 일단 종막대 계승은 없습니다. 종막대 계승은 없고, 이번 종막대 저희가 좀 새롭게 추가하는 파밍은 매주 득템의 재미라든가 어떤 성장의 기대를 갖고 레이드를 좀 플레이할 수 있는 방향으로 파밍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성장 체감도 느끼시고 플레이 변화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좀 더 합리적이고 재미있는 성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계승이 없어? 아, 이러면 무기 이십오 강을 누르는 게 맞았네.
네, 우선 지금 가장 큰 부담이 되는 건 이제 카제로스 레이드죠. 카제로스 레이드 일 막부터 삼 막에 대한 난이도를 좀 조정할 계획인데요. 그리고 종막도 저희가 출시를 앞두고 있는 만큼 노멀 난이도 위주로 해서 일부 기믹과 패턴 좀 조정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컨텐츠 이용에 대한 부담도 좀 낮추고, 그리고 몬스터 체력도 조금 조정해서 전투에 소요되는 시간 자체도 좀 줄이고 스펙것도 좀 낮추는 것이 결과적으로 성장에 대한 피로도나 비용을 낮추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이외에도 좀 노후한 파밍으로 뭐 불필요한 성장 요소들도 하나씩 좀 정리해 나갈 계획인데요. 그 우선은 tripod level up하고 영웅 각인서를 좀 삭제할 예정입니다. 네, 부담되는 요소인 것 같아서 좀 정리를 하려고 하고요.
스포는 좀 없을 때도 됐어.
아, 그리고 그 천육백이십 가지 구간은 사실 지금 비용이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이 구간에 대한 재료 완화는 저희가 좀 확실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. 천육백에서 천육백이십 구간 저거 좀 완화해야 돼.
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은 다 뭐 천육백이십 가지 재료 완화 여기까지는 저희가 좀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오월 안에 좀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오.
강습 얘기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강습 레이드가 이번 주 포함해서 삼 주 남았는데요. 앞으로 그 피로도 완화는 지금 우리 게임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숙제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일 회 부활이나 난이도 조정이 뭐 오월 안에 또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좀 피로도 완화를 위한 추가적인 솔루션들도 모두 다 적용되는 것은 뭐 여름 업데이트이기도 한 만큼 저희가 좀 강습 레이드를 좀 연장해서 좀 운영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
강습은 솔직히 금방 하는데.
그래서 강습 레이드를 저희가 사 주 좀 연장을 해서 좀 진행하는 것으로 하고요. 그 하드 난이도 보상에서 그런 거 있죠.
음.
그 영웅 상자 나오는 게 좀 불쾌한 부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왕 사 주 연장하는 김에 하드 난이도에 있는 영웅 상자도 같이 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대박!
네, 그리고 저희의 어떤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그리고 좀 다시 도약하겠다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내일부터 핫딜샵도 열도록 하겠습니다.
핫테이샵이야?
핫딜샵도 좀 진행해 볼 예정인데 핫딜샵 상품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형, 그 달마다 발면은 그 재련자로 그거. 어머!
상품으로는 마법 소녀 아바타 세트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.
이거 무기 뭐야!
오월 일일 정기 점검 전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너무 내 취향이야! 너무 내 취향이야!
먼저 마법 소녀 아바타 세트인데요.
아, 매, magical! Magical enchanter!
네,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좀 상 좋아하시는 분들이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각각 일 회씩 구매가 가능합니다.
어머, 빗자루! 빗자루! 안녕하세요, 블랙 말랑카우입니다.
그래서 혹시, 혹시 원하는 분이 계시 성장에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엄마! 아, 나 진짜 저거 내일 당장 산다, 진짜로.
그리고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아, 나, 아, 아,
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, 그 핫딜샵 진행되는 내일부터 이제는 핫딜샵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 존나 귀여운데? 아, 진짜 이거 너무 제 취향인데? 아, 나 지금 취향 저격당했어, 진짜. 아, 재학이 형 진짜 이렇게 예쁜 아바타를 숨겨놓고 있었다고, 진짜.
아, 좀 비싸다는 의견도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마 좀 최근 뭐 경제 상황에 맞물려서 조금 약간 살짝 그렇게 좀 느끼는 부분도 있으신 것 같아요.
아, 안 비싸. 아, 모르겠어. 얼, 얼만지 모르겠, 얼만진 모르겠고, 뭐 골드로 치면 비싸겠지.
근데 로크로, 로크 기준으로 좀 계산해 보시면 아마 좀, 네, 그럼 오월에 다시 뵙는 것으로 하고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모르겠다. 난 일단 살 거니까. 그래.
감사합니다.
핑크창 저거는 사야 될 것 같은데? 결론? 골드 가격을 일단 잡기 위해서 뭐 골드꺼비 이벤트, 캐릭터 귀속 골드, 뭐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할 거래. 그래서 오월 달 안에 뭔가 좀 많이 생길 것 같아. 영웅 보자. 라띠리냐 라포시냐. 팔찌 옆에 생겼다고. 아, 어, 예, 사람 많네. 반짝반짝 교환소. 골드꺼비 유물 각인서 랜덤. 유광 랜덤을 한 주에 여섯 장을 살 수가 있네. 골드꺼비 코인으로, 아, 이렇게 천장을 만들어 놨구나.
사야지, 사야지. 와, 근데 넌 진짜 서폿 유각이 나왔네. 그럼 난 딜러로 까는 거니까 딜러 유각 나오나? 이런 건 상남자답게 여섯 개 한꺼번에 까는 거야. 알겠어? 간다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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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둔! 예둔 속속! 잠깐만, 예둔을 내가 읽을까 팔까? 지금은 팔까? 좀 떨어질 거니까 어차피. 고생하셨습니다. 엠브이피가 상자 까기! 가자! 와, 나 잔열! 김효굴 잔열! 아, 저를 믿으시... <laughs> 어, 난 그래도 만 오천 골드 먹었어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치, 가자! 사실상 너 해킹했어? <laughs> 아, 진짜. 다시 들어간다. 우와. 난 이 핫딜샵을 봐야 해. 어머, 이 색감 진짜 누가 만들었어? 개짜치다. 아니, 어쩜 이런 분홍색을 만들 수가 있지? 아니, 어머. 아니, 색감이 왜 이래? 어. 와! 아, 아, 이거 파워레인저야? 아니, 매지컬 인챈터라는 예쁜 이름을 가지고 어떻게 이따... 아, 러시아 서버 아바타야? 아니, 그분들은 이걸 보고 뭐 사고 싶다는 구매 욕구가 올라와? 아니, 매지컬, 매지컬 인챈터면! 아, 좀 더 뭔가 이게 호화호화하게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... 아! 펜스는 예쁘네. 잠깐, 요, 요즘은 좀, 아, 마지막으로 보고 가자. 아, 잠깐만. 당장 사고 싶다는 생각이 안, 안 들었어. 이거 어떡해. 아, 왜 이렇게 우산 똥똥하게 만들었어? 아, 이게 뭐야? 아, 예쁘긴 한데. 아, 저분 모양이. 아, 나 이 우산 진짜 내 취향 아니야. 이거 기상술사 하시는 분들은 좀 공감 많이 하실 거야. 그래서 우산 접었을 때 이렇게 너무 똥똥하면은 진짜 개킹 받는 거. 아, 근데 디자인은 내 취향이긴 한데 이거 옷 진짜 돌았냐 진짜. 아, 야, 마지막으로 애니츠 한 번만 보자. 애니츠 입히면 진짜 내가 봤을 때 웃음벨인데? 애니츠 벌써부터 가슴이 장웅해져. 와! 아니 magical magical인데 약간 이런 애니츠스러움은 좀 빼도 되는 거 아니야? 왜 얘만 창이, 이것도 염색 때문에 그라데이션 없앨 거잖아. 아 이게 뭐야. 예상은 했지만 진짜. 와, 어떻게 매지컬 인챈트라는 이름을 달고 이딴 아바타를 낼 수가 있지? 아, 나 진짜 약간 롤의 별수호자 스킨 같은 그런 느낌인 줄 알고 존나 기대했는데. 아, 애초에 여기랑 색감이 다르잖아. 색감이 다르잖아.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우와, 야, 무기, 야, 디트 무기 예쁜데? 어, 아니, 살만하겠다. 환수사 무기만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무기가 진짜 예쁘다. 약간 카드캡터 체리 재질이다. 색감은 염색으로 하라는 소리인가? 아무리 그렇다 한들 뭐 저런 팥죽색을 내놨어. 환수사 무기 귀엽다. 내가 얘 커마를 좀 잘한 것 같은데? 왜 그럴듯하냐? 이게 바로 패션의 완성한 얼굴이란 건가? 나 이거, 이거 두 개. 오, 탈 것은 딱, 오! 텔프네? 탈 것은 딱 내가 원하는 그거야. 그리고 그 롤에서도 별수호자 스킨이 진짜 예쁘더라고. 별수호자 느낌으로 염색을 해야겠다. 근데 인게임에서 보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. 광택을 빼면 어떻게 되지? 어, 약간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네, 이번에는 그래도. 아니, 여기 안쪽 색깔이 너무 탁하게 바뀌는데? 애렵다, 애려워. 아, 광택이 없으니까 뭔가 심심해. 여기 어깨 부분이 좀 심심해. 뭔가 좀 그래. 차라리 이렇게 할까? 어, 이 색깔 좀 마음에 드는데. 그러면 일단 이렇게 염색을 하고 하이 이 자식을 좀 어떻게 해야 되거든? 아, 뭔가 구두가 애매해. 아싸리 흰색이 나은 것 같은데. 그 기본보다는 좀 헐빼 나은 것 같아요. 기본보다는 훨씬 낫다. 이 정도 염색하면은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. 나름 손과 어깨, 발목 이런데 반짝반짝한 것도 있어서 아바타는 나쁘지 않아. 그래도 이 정도면 좀 선방했다고 생각해. 이제 요즘 거 염색하러 갑시다.
우와! 예쁜데? 기상의 우산. 마음에 든다, 마음에 든다. 아, 만족되쇼. 다음, 소리 무기. 오! 이거 진짜 카캡체 같다! 대박. 자, 여기에 어울리는 옷이 있을까? 지렸다! 염색 개 잘했어! 자, 이렇게 소리터 무기까지. 당분간 내 아바타는 이거다. 어우, 나 좀 잘했는데? 이제 우리 서머너 무기. 어머, 서머너 무기 예쁘다. 야, 또 소서옷은 얼마나 많습니까? 오! 너로 정했다. 좋아, 좋아. 서머너는 언니가 입던 옷 물려받아야지. 뭐 어쩌겠어. 와, 서머너 들어온 김에 서머너, 서머너 일숙이나 하자. 어제 유튜브 영상각 캐선창에 아바타가 안 나와? 엥? 설마 지금 김효굴 들어가면 벗고 있는... 어? 이거 궁금한데? 보자. 어! 진짜네? 버그인 것 같아. 아, 뭐야, 재학이 형 이거 고쳐줘. 이런 버그는 빨리 고쳐줘야지.